오늘의 말씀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사십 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자녀를 향한 모든 부모의 마음은 아마 같을 것입니다. 자녀가 이 땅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건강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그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사십 절에 보면 당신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주시겠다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한없이 오래 주님 주신 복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이 주는 복보다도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성경은 그 복을 누리는 선명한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단어들은 성경마다 다르게 표현되고 있지만 핵심은 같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것을 세 가지 동사로 제시해주고 있는데, 먼저 삼십구 절 끝에 보시면 알아, 명심하고, 두 개가 나오죠. 알다, 명심하다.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명심하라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알고 명심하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 다음 사십 절에 보시면 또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동사, 명령이 있습니다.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지키라 말씀합니다. 이 세 가지, 알고 명심하고 지키는 것. 이 말씀은 비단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그리고 가슴에 새기는 것, 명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것.
아마 성도님들 코로나 이전보다 댁에 계시는 시간이 훨씬 많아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 타고 이동하는 시간만 절약해도 아마 하루에 한 시간 이상 더 확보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주어진 시간, 남는 시간들을 우리 성도님은 무엇에 사용하고 계십니까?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합니다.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 남는 시간을 만약에 이 아이들이 더 자고 빈둥거리면서 게으름 속에 시간을 보낸다. 부모가 그것을 보고 있다. 부모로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참 잘한다. 계속 그렇게 살아라. 칭찬하는 부모가 있을까요? 흐트러졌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다시 마음을 다잡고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사수하는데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그동안 쌓아왔던 영적 건강이 무너지는 것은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으로 성도님들을 권면합니다. 말씀 앞으로, 기도 앞으로 나아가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